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경제 상황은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변화합니다. 그래서 성실히 경제지표와 뉴스를 모니터링하여 대응하지 않으면 손실을 보기 쉽습니다. 원칙은 경제지표에 따라 경제와 증시가 움직이는 것이지만 지금은 미중 무역 합의에 따라 모든 경제지표의 미래 방향이 결정되기 때문에 미중 무역 합의의 결과가 경제지표보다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가 아닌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에 무엇이 더 이익인가, 이것의 관점에서 볼 때 미중 무역 합의가 빠르게 타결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중 간 1차 합의가 거의 임박했다고 예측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홍콩 인권법에 서명했습니다. 물론 오늘 영상은 트럼프가 잘했다, 잘못했다 문제를 따지는 것은 아니고요. 전일 중국이 지식재산권 보호를 강화하기로 하면서 일정 부분 양보하는 모습을 보인 상태였기 때문에 중국 정부 그리고 홍콩 정부는 트럼프를 향해 원색적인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중국이 1차 합의를 타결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합리적일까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트럼프가 홍콩 인권법에 서명을 하고 중국 또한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해서 강경한 거부의 입장을 표명하는 상황이 되면 채권형 자산의 비중을 늘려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트럼프가 홍콩 인권법에 서명함에 따라 상황은 조금 더 복잡해졌습니다. 이제 중국이 무역 협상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문제가 가장 중요해졌습니다. 우선 뉴욕타임즈의 기사에 따르면 중국 외교부 대변인의 이 목요일 미국 내 기자회견에서 트럼프의 홍콩 인권법 서명에 대해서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았다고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입장에서는 미국의 무역 협상을 앞두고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자, 트럼프 또한 지지율에 가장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선택을 내렸으나 중국의 눈치를 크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법안 서명 때와 다르게 홍콩 인권법 서명에서 어떠한 언론 매체의 초청도 없는 상태에서 추수감사절 전날에 비공개로 진행을 하였고요. 이후 인터뷰에서 해당 법안은 일부 정책에서 외교 정책상의 헌법을 위배할 가능성이 있어서 홍콩 인권법을 이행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시진핑과 중국에 대한 존경을 담아서 서명했다고 언급을 했으며 미국산 시위 물품에 대한 수출을 금지하는 서명 또한 동시에 발표를 했습니다. 뉴욕타임즈뿐만 아니라 월스트리트 저널 또한 중국이 홍콩 인권법에 반대하나 무역 협상은 계속하길 원한다는 뉴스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트럼프가 추수감사절 전날 발표한 것은 언론의 보도를 피하기 위함이며 외교에 대한 대통령의 헌법적 권한을 강조하여 이 법이 실행되지 않을 수 있다고 강조한 것은 무역협상을 앞둔 중국에 대한 눈치를 보고 있고 중국 또한 트럼프의 어쩔 수 없는 부분을 알고 있을 것이라는 것이 이유입니다. 이처럼 미국 언론에서는 트럼프의 인권법 서명에도 불구하고 미중 간 무역협상이 타결될 것이라는 보도를 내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 언론의 보도는 희망사항이기 때문에 크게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확실한 것은 미국이 홍콩 문제를 하나의 카드로 사용하려고 했으나 법안이 통과되면서 결론이 났기 때문에 무역협상 타결을 원하는 미국도 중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협상의 주도권은 지금 상황에서 중국으로 넘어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시나리오를 살펴보면서 합리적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중국이 미중 무역 협상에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1차 합의를 타결하는 경우입니다. 올해 10월 미중 간 고위급 협상이 무산되었던 이유는 미국이 지식재산권 관련 사항을 중국 법에 명문화할 것을 요구했고 중국은 국무원 명령은 가능하나 법제화까지 요구하는 것은 내정 간섭이라며 거절했기 때문이죠. 이후 중국은 법제화에 대한 어떠한 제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최근 발표한 지식재산권 보호 강화 조치 또한 법제화가 아닌 국무원 명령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중국과 1차적 합의를 하려는 이유는 미국도 제조업 경기가 둔화되어 고용 및 소비 둔화까지 연결되기 전에 협상을 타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버티기 모드에 들어갔던 중국의 입장이 변한 것도 12월 15일 추가 관세가 부과될 경우 스마트폰 등 소비재까지 관세가 부과되어 중국의 경기가 추가로 위축될 수 있으며 중국 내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돼지고기 가격이 급등한 상황으로 돼지고기의 해외 수입이 필수적인 상황에서 세계 2위의 돼지고기 수출국인 미국으로부터 돼지고기를 대량 수입하면 1단계 무역 협상을 좀 더 손쉽게 타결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인 것이죠. 또한 미국의 언론 보도 내용처럼 홍콩 인권법이 미국 내에서도 실제로 실행되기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중국이 홍콩 인권법 문제를 단순히 미국이 무역 협상에 이용하는 하나의 카드 정도로 판단하고 있다면 합의의 타결 가능성은 더 높아집니다. 이렇게 경제적인 관점에서만 예측해 본다면 장기화될수록 미중 양국의 피해만 늘어가기 때문에 미중 무역 합의의 1차 타결 가능성은 높습니다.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이 타결될 경우 우리나라를 포함한 이머징 마켓의 증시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림을 보시면 2018년 미중 무역 분쟁 이후 선진국 대비하여 이 중국과 신흥국 시장의 실질 투자 및 GDP 그리고 실질 수입이 확연히 감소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에 따라 중국과 무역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 신흥국들의 증시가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인데요. 우리나라 증시가 유독 하락폭이 컸던 이유를 알 수 있죠. 또한 미중 무역 협상이 타결되지 못하면 중국과 아시아 신흥국들의 경제가 크게 둔화될 것으로 전망한 외인 자금이 신흥국에서 이탈하였기 때문에 투자가 되지 않으면서 그림의 실질 투자 지표도 선진국 대비하여 더 큰 폭으로 감소한 것이 확인이 됩니다. 미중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중국의 실질 수입과 아시아 신흥국에 대한 실질 투자가 증가하면서 경제 및 증시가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이 지표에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국제 정치는 다양한 요소가 포함되어 있고 미중 무역 합의 문제는 기술 패권 다툼부터 양국 지도자들의 정치적 이점까지 전부 고려되었을 때 협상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렇게 낙관만 할 수는 없습니다. 미중 무역 합의의 타결 시나리오를 살펴보았으니 이번에는 협상이 불발되는 시나리오를 보겠습니다. 홍콩 인권법 서명 직전까지 워싱턴 포스트지에서는 중국 관리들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를 지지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이 지식재산권을 강화하겠다는 소식도 들렸는데요. 자, 이렇게 중국이 성의를 보이고 트럼프가 당선되길 원한다는 보도까지 나오면서 중국이 대선 이후까지 시간을 끌 것 없이 이번에 1차 합의를 하겠구나라는 예측이 다수였습니다. 어차피 트럼프가 당선되면 트럼프와 어차피 합의를 해야 되기 때문인 거죠. 그러나 다들 아시는 대로 트럼프가 홍콩 인권법에 서명을 하면서 중국은 협상 전 트럼프의 띄워주기 및 지식재산권 강화 정책으로 1차 합의가 가능한 만큼 이렇게 자존심을 낮췄으나 국제적으로 체면을 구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트럼프에 대한 원색적인 비난을 쏟아내는 이유가 바로 이 체면 때문이죠. 그리고 가장 우려되는 부분 또한 중국이 자존심 문제로 결정할 가능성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경제 논리와 다르게 시진핑 지도부에서는 대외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지도력에 대한 평가를 받고 있으며 자존심이 중요한 중국 내부의 여론까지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의 수출 규제 문제에서도 해외에서는 빠르게 해소될 가능성이 크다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단순히 경제적 관점만 본 거죠. 그러나 실제로 우리는 경제 문제도 중요하지만 자존심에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본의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문제의 경우 예측이 어려운 이유인데요. 미국의 내정 간섭에 강하게 맞서야 한다는 중국 내부의 여론이 강해질 경우 아예 무역 협상을 단절하는 것은 아니라도 대외적인 자존심을 지키는 결정을 내릴 가능성도 충분하며 그럴 경우 당분간 우리나라 및 글로벌 경제에 상당한 악재가 드리워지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이번 합의가 타결되지 않을 경우 중국의 소비재를 포함한 555개 품목 15% 추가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을 하였는데요. 만약에 중국에서 일방적으로 합의를 거절해 온다면 관세가 부과될 가능성이 높고요. 마찬가지로 중국 또한 미국에 대해서 자동차를 포함한 최대 25%까지 보복 관세를 부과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무역량 감소와 미중 양국의 경제가 추가로 둔화될 수밖에 없겠죠. 실생활에 소비되는 이 소비재까지 관세가 부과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우리는 좀 더 냉정한 시각으로 합리적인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경제지표를 근거로 어떻게 판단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내용이 너무 길어지면 거의 안 보시기 때문에 2부에 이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